안녕 친구들, 5월 29일 목요일 아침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말씀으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제목은 성령 인도를 방해하는 것, 서로 사랑하지 않음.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모두 한마음을 품고 서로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거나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축복하십시오. 이는 여러분이 복을 유업으로 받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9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한 가지 계명이 있는데 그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것은 시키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성령으로 사랑이 부어졌어요. 하나님의 본성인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의 본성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에게 성령님께서 올바른 길로 인도하실 길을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자 한다면 여러분의 영을 강하게 해야 해요. 여러분의 영을 항상 성령이 충만한 상태로 유지해야 해요. 성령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세요. 다만 우리가 둔해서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사랑의 본성으로 살기를 결심하세요. 악을 악으로 갚지 마세요. 욕을 욕으로 갚지 마세요. 오히려 여러분을 괴롭히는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세요. 저는 절대로 그렇게 못해요 라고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있어요. 여러분의 능력을 사용하세요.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의 사랑의 본성이 제 안에 성령으로 부어졌어요. 나는 사랑으로 기능해요. 오늘도 다른 친구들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안녕.